네, 안녕하세요. 강산입니다. 여기는 전남 화순군 동면입니다. 오늘 소개할 물건은 앞에 있는 농가주택이고요. 아주 관리가 잘 되어 있는 그런 주택이에요. 면적은 466제곱, 구면적 141평. 화순 읍내에서 한 10분 거리 정도 거리니까 광주에서는 한 20, 30분 정도 거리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마당이 넓고 주택이 좀 제법 넓은 그런 한옥입니다. 집 앞에는 이렇게 정원과 텃밭이 있고요. 관리를 아주 잘하셨더라고요. 아주 정성을 듬뿍 들인 그런 주택이에요. 옆에 보시면은 돌담도 보이시고 장독대, 그리고 텃밭도 아주 관리를 잘하고 계시고 조경수도 이렇게 군데군데 멋있게 만들어 놓으셨어요. 집 옆으로 가보면은 집 옆에도 텃밭이 있고요. 지금 이 주택이 보면요, 집 측면하고 뒷면을 징크 판넬로 다 덧대놨어요. 단열을 잡기 위해서 아주 지금 수리를 대대적으로 해놓은 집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매매 가격이 다소 높은 감도 있지만은 집 수리를 했는 가격하고 그리고 주변에 토지 가격 비교해서 만든 가격입니다. 검토해 보시면 되고요. 주택은 들어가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전체 올 수리가 다 되어 있어요. 주택은 일자형 4칸 한옥입니다. 여기가 제일 우측편이고요. 주방도 일반 한옥보다는 좀 넓은 그런 면적을 보여주고 있어요. 싱크대 상하부장 잘 되어 있고요. 여기는 다용도실 물 쓰는 곳이고 그 옆에 화장실 따로 있습니다. 건평이 72.3제곱, 구면적 21.8평이고요. 45년도에 사용 승인된 일반 목구조입니다.
식탁 자리가 개방감이 굉장하죠. 한옥에서 이런 느낌 나기 쉽지 않은데 아주 정원 바라보면서 식사할 수 있는 아주 멋들어진 위치를 만들어 놓으셨네요. 그리고 방 이제 1번이 되겠죠. 안방 면적도 다른 집에 비해서 넓게 잘 빠져나와 있고요. 여기가 두 번째 방. 도배장판 수리가 다 되어 있고, 그 다음에 기와 수리되어 있고, 뒷면 측면 다 징크 판넬 되어 있기 때문에 단열성 좋고 손볼 곳이 거의 없는 한옥집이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 방 보셨습니다. 보일러는 기름 보일러 뒤쪽에 있고요. 샤시도 다 교체가 되어 있는 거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정리를 하겠습니다. 여기는 화순군 동면이고요. 화순에서 한 10분 거리, 아주 거리가 교통이 편리한 위치고요. 광주에서 한 20, 30분이면 오실 수 있는 그런 거리입니다. 토지 면적도 괜찮아요. 466제곱, 구면적 141평이고 대지계획관리지역입니다. 전체 올수리가 다 되어 있고 차량이 주택 안으로 들어올 수 있는 그런 주택이에요. 돌담이 정겹고 정원, 텃밭이 잘 가꿔져 있는 그런 주택이고, 집도 정말 관리를 잘 하셔가지고 올수리 손 안 댄 곳이 없습니다. 여기는 그냥 들어오셔도 될 수 있는 그런 주택입니다. 네, 궁금한 점 있으시면 전화 주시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강산이었습니다.